사주 해설합니다. 무진년에 태어나서 갑자월주, 계묘일주, 계축시주, 계수일주가 자월에 축시에 태어난 여명 여자분이신데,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없습니다. 화가 필요한 사주인데 없고, 토가 세 개, 목이 두 개, 토가 세 개, 금이 없고 수가 세 개, 합이 여덟 자가 됐는데 사주가 몹시 불균형이 심합니다. 물로 태어나서 추울 때 태어나고 추울 시간에 태어나니까 절대적으로 불이 필요한 데 없어요. 또 지금 살아가는 운이 서른세 살 경신대운을 살고 있는데 막 들어왔습니다. 이제. 예, 그리고 경자년이 나쁘고, 그러니까 경신이 나쁘고 경자년이 나쁘고, 그래서 운세가 상당히 나쁘다. 작년부터 운이 많이 나쁜 거예요. 기해년부터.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좋을 때가 없었습니다. 나이는 젊은 여성 서른세 살인데 아직 결혼을 안 했어요. 이제 결혼했으면 더욱 또 문제가 될 뻔했는데, 어, 결혼 안 하고 건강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경신년은, 어, 문서에 흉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데 갑경충에서 상관을 충했다. 예, 건강이 문제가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 건강이 절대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분은 건강이 절대적으로 문제가 돼서 상당한 애로사항이 있다 그러는데, 경신년 대운이 엄청 나쁜데 올해가 경자년도 많이 나쁘다. 이분이 이제 물이 많은 사주인데 물이 많은 사주면 또, 어, 여자들 여성질환, 신장 여성질환이 문제가 되는 건데, 이 젊은 여성인데 자궁이 문제가 있어서 상당히 건강이 안 좋다고 그럽니다. 에, 자궁에 종양이 발견돼 있는데 안 좋은 거로 나타나서, 종양이란 것이 안 좋다는 것은 암입니다. 그래서 물혹이 아니고 혹이 있어서 발견돼서 정밀검사하니까 암이다. 이제 치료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누구든지 젊은 사람들이 암이면은 건강한 몸이라서 암이 빨리 퍼진답니다. 암이 먹을 것이 많아서. 그 노인네들이나 몸이 약한 사람이 암이 걸려도 암이 진행이 늦다고 그래요. 근데 젊은 사람일수록 암이 빨리 진행이 된다고 그래요. 영양분이 먹을 게 많아서. 그래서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되는 입장인데, 어, 갑목이 용신인데 그걸 충월하면은 빼도 박도 못하고 상관이 건강이니까 건강에 치명타를 입었다. 사주도 불균형이 심하다 보니까 문제가 된다 이겁니다. 그 신자진 그렇지 않아도 불이 물이 많아서 문제인데 신자진 수국이 됐다. 경자년도 신자진 수국이 됐다. 빼도 박도 못하고 운이 나쁘게 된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 십 년만 지나면 마흔세 살 때부터는 대박이 나는 그런 사주를 지금 앞에다 놓고 있는데, 이걸 이제 문제가 잘 넘기냐가 문제입니다.
진짜로 잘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내년까지만 잘 지나면, 내년 한 이 년만 잘 지나면 그래도 이 길을 넘어가서 어, 정말로 봄날이 오지 않는가 봐지는데 내년까지가 첩첩산중입니다. 내년까지 넘기가. 그래서 참 문제가 되는데 어쨌든 우술도 뛰어나니까 우술 뛰어나니까 최선을 다해 봐야 되는데 운이 불편하다 보니까 문제가 돼서 예, 걱정이 됩니다. 아직은 그 젊은 여성인데 너무너무 운이 그동안에 나쁘게 살아온 거예요. 운이, 운이 나쁘게 살아와서 매사 힘들게 살아왔다. 부모 걱정하고 자신감이 잃어번지고, 예, 그래서 참 운이 무엇인지 이렇게 한번 잘못되면은 힘들더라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참, 어쨌든 좀 걱정이 많이 되는 입장이니까 열심히 최선을 치료를 받아보고, 근데 올해 운세로 보면은 올해 운세로 보면은 에, 전반적으로 이거 음력으로 어, 이월달 칠월달이 몹시 나쁩니다. 오월달 칠월달이 몹시 나쁘고 금년에 놀래는 해예요. 삼월달도 문제고 삼월달도 삼월달도 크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그래서 건강을 참 열심히 지켜야 할 텐데 걱정이 된다. 그리고 여기 에, 칠, 팔월달, 어, 삼월달 음력으로 이월달, 삼월달이 문제가 되고, 어, 음력으로 칠월달, 팔월달이 크게 문제가 되겠다. 그 내년까지만 잘 넘기면 이 기는 넘어갈 것 같고 사십 살 넘어가면은 대박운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주가 너무 골고루 있어야 되는데 골고루 못 있으면은 에, 나쁜 운이 왔을 때 크게 문제가 돼요. 그래서 오행이 골고루 있어야 되고, 어, 저기 물 많은 사주는 불이 있어야 되고 불 많은 사주는 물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운까지 겹쳐서, 예, 겹치고 겹치고 또 이분은 그 물 조심해야 할 사주인데 어릴 때 크면서 물에 빠져가지고 그야말로 구세일장으로 계곡에 빠져가지고 어른들이 흘러내려가는 거 떠내려가는 거 건져주어서 극적으로 살았답니다. 예, 그만치 운세가 계속 나쁘게 살아왔는데 이제 또 병까지 걸렸으니까, 그러나 우술이 너무나 뛰어나니까 충분히 회복하리라 보고 긍정적으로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차분하게 의사한테 맡기면은 좋은 날이 있을 걸로 봅니다. 앞으로 후반전이 너무너무 운이 좋습니다. 후반전. 근데 전반전하고 후반전 너무너무 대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까운 사주를 해설해 봤습니다.